구글 수석 디자이너 김은주는 자신에게 자책 아닌 친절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은주 씨께서도 이 평가를 받았는데 평가서에 이 적혀 있는 내용 때문에 와, 이거 상처받지 않으셨어요? 회의 때 말을 날카롭게 했다.
네, 상처받죠. 어느 회의라고도 나와요. 어느 회의에서 어, 의사표현이 직설적이었다. 어떤 아이디어에 대해서 어, 직설적으로 안 좋다고 평가를 내렸다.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.
어.
나는 여기에 어울리는 사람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그런 평가서를 받고 나니 <laughs>
그런 상황에 이런 평가서는 거의 뭐, 야, 야, 이건 진짜 와.
자존, 자존감이 완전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
어.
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숨어 있거나 아니면은 주차장에서 회사 들어가지 못하고 차 안에 계속 그냥 앉아 있거나 어, 네네네 그랬었어요.
아, 진짜요?
불면증 시달리고 심장 두근거리고 어, 숨쉬기 어려워지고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. <laughs> 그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잘릴 거라는 게 되게 무서웠어요. 몇몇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우리 이런 심리상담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받아봐라. 어, 되게 좋다라고 해서 제가 바로 예약을 해서 이제 상담을 받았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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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마음이었는데 나는 여기에 어울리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이 마음하고 네. 두 번째는 근데 그런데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아. 이 두 가지 마음이 저를 너무 괴롭히는 거예요. 네, 네. 그러니까 저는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푸는 타입이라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먹고 할 일은 이만큼 쌓여 있는데 막 인터넷질만 하고 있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상담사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은주, 음, 당, 당신이 그렇게 먹는 거는 자꾸 당신 몸이 지금 에너지가 필요해서 살려고 먹는 거다.
네.
그리고 자꾸 인터넷 가서 그렇게 보는 건 당신 마음이 안정감을 찾을 곳이 필요해서 쉴 곳이 필요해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마음이 애쓰고 있는 거다. 그러니까 당신 몸과 당신 마음이 어떻게든 살아내려고 지금 애쓰고 있으니까 너무 자책하지 말고 조금만 본인한테 친절해줘도 괜찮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갑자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.
어, 너무 따뜻하네요.
네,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래, 내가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있었지? 그러지 말자. 이런 이제 생각이 막 들면서 여기까지, 나 괴롭히는 거 오늘 여기까지 그만해, 그만하자. 그리고 나를 좀 돌아보자. 이렇게 해서, 예.
그렇죠.
내가 나에게 건넨 그 작은 친절이 결국 나를 살렸어요. 구글 수석 디자이너 김은주의 울림이었습니다.